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할리데이비슨 883 슈퍼로우 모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2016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1,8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자, 연식에 비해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데요. 하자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머플러 쪽 보시게 되면 머플러 커버에 약간의 잔기스가 보입니다. 이 같은 경우 크게 넘어지거나 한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생활 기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식이 있기에 크롬 부분에 약간의 백화 현상이 보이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 보시게 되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사고나 크게 넘어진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상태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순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 한번 보시면 할리데이비슨 시그잭 포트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튜닝 그립 또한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휀다 쪽 한번 보시면 렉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이외에는 전체적으로 순정 상태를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6년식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같지 않나요? 바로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 85%, 패드 50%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그럼 바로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55%, 패드 75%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하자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하러 가시죠. 자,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자, 좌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AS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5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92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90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